O U T G E T O U T G E T G E T G E E O U E G E T T T E T T G E T O U T G E T O U T G E T O U T G E T. Let's go.
게임을 찾았습니다. 게임을 찾았습니다. 게임을
가주바
그냥 앉아서 쉬어. 내가 해결할게.
가주바 붕 빙. 영국 출신 피닉스의 탁월한 능력은 전장의 섬광탄과 불꽃으로 수많은 전투 스타일을 기록됩니다. 팀의 기원은 이 점 이 점 피닉스는 자신감을 반기고요. 전투를 이끌어나갑니다. 오케이.
을 찾았 을
이끌어나갑니다. 자신감을 반기고 기록됩니다. 팀의 기원은 이 점 이 점 피닉스는 자신감을 반기고요. 전투
재장전 중. 움직이자.
이끌어나갑니다.
어,
재장전 중.
어,
가자.
가보자.
우리 팀에 아이가 없고 상대 아이도 있고 상대 아이소의 방어막
안녕하세요.
어. 어. 레이나 저거 핵이다.
저리 꺼져.
네온이 독보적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지나간다.
궁극기 구슬이 생성되었습니다.
까불지. 찌릿할 거다.
눈 가려라.
나 재장전 중.
넌 끝이야.
재장전 중. 간다.
십 초 신규 스테이지.
고생했네. 탈출.
아,
움직이자.
두 번째 스테이지.
간다. 수류탄. 가자 가자. 새 처치.
내가 신호할게. 여기야.
출동.
여기야.
죽어라.
아,
궁극기 구슬 생성.
어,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아,
재장전 중. 지름길이다. 벌벌 떨어라. 눈 가물했지. 전부 내 거야.
십 초 스테이지 변경.
눈 조심해.
수류탄.
야, 넌 뭐하니?
세 번째 스테이지.
간다. 꺼져라.
뚫어.
가자 가자. 저리 가. 세 명째야.
궁극기 구슬이 생성되었습니다.
항이요.
나 좀 붙어야겠다.
아직은 안 돼. 부러워.
비켜!
스테이지 변경까지 십 초.
수류탄!
최종 스테이지.
죽어. 가라!
눈 가려라.
간다!
아니, 진탕을.
오케이.
아직은 안 돼.
탈출! 궁극기 준비! 간다!
네 상대는 나다.
잘 안 보일 거다. 우스.
궁극기를 충전하세요.
조심해!
조심하라고.
레이즈의 실력이 미쳐 날뜁니다.
준비 완료!
잘 가라.
간다! 지름길!
아,
눈 조심해.
사냥 시작이다! 다음.
헤드라인 잘
아직은 안 돼.
가서 처치.
조심해.
아프겠네. 탈출! 시야를 훔쳐주지. 지름길이다. 재미있었어? 움직이자. 이제 내 차례야.
아직은 안 돼. 아직은 안 돼.
궁극기를 충전하세요. 십 킬 남았습니다.
간다. 저리
궁극기 준비 완료. 좋아, 가자.
정확하게. 시도는 좋았어. 재장전 중. 잘 가. 재장전 중. 눈을 가려주지.
아, 아, 너무 아까운데.